네, 문법 이어서 감정형용사까지만 한번 오늘 해볼게요. 자, 일단 이백이십구 페이지 봅시다. 네, 감정형용사. 자, 얘들아, 어, 그 표를 보시면 왼쪽, 오른쪽 나눠가지고, 네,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동사에다 ing 붙여서 형용사 ing 붙이거나 ed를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 수 있어요. 왼쪽은 뭐야? ing 붙여서 그 감정을 일으키는 거고요. 오른쪽에 ed를 붙이면 감정을 느끼는 거지.
네.
자, 감정을 느끼는 거를 감정을 약간 당한다고 해석이 돼서 피피 형태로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표를 한번 읽어봅시다. 네, 자, 모르는 단어 한번 어, 체크 표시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원래는 동사였지. surprise.
네.
놀라게 하다. 자, 그리고 네, 나 빈칸에다가 아무데나 위에다 한번 써보세요. 자, 감정 동사는 감, 원래 동사였겠지. 원래 감정 동사는, 자, 원래 동사 원형을 뭐라고 해줘, 해석해 줄 거냐면 뭐뭐 하게 하다로 해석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surprise. 놀라다야, 놀라게 하다야?
놀라다.
놀라게 하다, 오빠. 정신 차려.
아,
방금 내가 뭐라고 했어? 뭐뭐 하게 하다로 해석할 거랬지.
네.
그쵸? 네. surprise, 놀라다가 아니고 놀라게 하다. 그러면은 네, 계속 대답해보세요. amaze, 원래 이 동사였겠죠? e 빼고 ing 넣은 거야. amaze, 얘도 놀라다예요, 놀라게 하다예요?
놀라게 하다.
놀라게 하다. 그 다음에 worry, 걱정하다예요, 걱정하게 하다예요?
걱정하게 하다.
걱정하게 하다, 알겠죠? 네, 여기서 파생된 감정형용사입니다. 자, 놀라게 하는 amazing, 놀라게 하는 worrying, 걱정하게 하는. 자, interest도 interesting도 얘들아 원래 동- 감정 동사가 interest였어요. 얘는 흥미롭다예요, 흥미롭게 하다예요?
흥미롭게 하다.
옳지. 여기서 파생된 형용사 interesting. bore 하나만 더. 자, 얘네 두 개는 써줘 보자, 얘들아. 동사 써줘 보세요. interest 흥미롭게 하다, bore. 자, 지루하다예요, 지루하게 하다예요?
지루하게 하다.
옳지. 그러면 boring이 지루하게 하는. 자, exciting 신나게 하는, tired도 얘들아 얘도 써주세요. tire 피곤하게 하다. 동사.
그러면 tiring, 피곤하게 하는. 자, moving, 얘들아, move가 원래는 뭐로 알고 있었지?
움직이다.
움직이다로 알고 있었죠? 얘도 써주세요. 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뭐야?
그
감동시키는 거죠. 그죠? 네. 얘는 써주세요. 감동하게 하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외워주시면은 쉽게 외울 수 있겠지. 감동하게 하다. Shock, 우리 쇼크 먹는다고 하죠. 그거 shocking이었어. 충격을 주는. Annoying, 짜증나게 하는. Confusing, 혼란스, 발음해볼까요? Annoying부터 annoying.
Annoying.
혼란스럽게 하는 confusing.
Confusing.
자, disappoint가 실망시키다예요. 실망스럽게 하다. 실망스럽게 하는 disappointing.
Disappointing.
자, 똑같은 동사를 가지고 ed를 붙여줄 거예요. 자, 주어가 본인이 놀랐어. Surprised. Amazed. 그죠? 걱정하는 worried. 흥미로워하는 interested. 지루해하는 bored. 신난 excited. 피곤한 tired. 감동한 moved. 충격받은 shocked. 짜증난 annoyed. 짜증나게 하는 걸 내가 받은 거지. 네, 이렇게 혼란스러, 본인이 혼란스러운 거 confused, 본인이 실망스러운 거 disappointed. 자, 봐봐. 그러면 얘들아, 문제 어떻게 나올 거냐면요. 표 밑에 보세요. He heard. 그, 그는 들었어요. 자, 일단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interesting이냐 interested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뭐야? interesting이지. 왜?
네. 어, 뭐 하게.
수식을 하는 형용사와 수식을 받는 명사와의 관계를 봐봐, 얘들아. 이야기가 사람들을 흥미롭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해.
그러니까 ing지. 그쵸? 그 다음에 he was interested in. 자, 이제 요거는 우리 중학교 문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be동사 interested in까지 이렇게 이렇게 색깔 표시 한번 해볼까? Be interested in 해가지고 주어가 뒤에 이 목적어에 관심이 있다. 흥미가 있다. 그래서 interesting이냐 얘도 interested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왜 ed예요? 얘는 주어 입장에서 봐. 주어가 누구였어? He였죠. 자, 그가 다른 사람을 흥미롭게 해요? 지가 흥미를 느껴요?
지각.
지가 흥미를 느끼죠. 본인이 느끼면 ed랬어요. 알겠지? 네, 그 다음에 the show was boring. 자, 그 티비쇼는 쇼는 자, 또 자, boring이냐 bored냐 이렇게 나올 거야. 왜 boring이야 bored가 아니고 주은이?
그 ing.
뭐랑 비교해야 돼? 주어랑 비교해야 되죠.
네.
자, 쇼는 지가 지루함을 느껴요. 다른 사람들 지루하게 해요.
하게.
지루하게 하죠. 사람들을 지루하게 하니까 ing지. 마지막 I am bored. 나는 그 티비쇼를 보고 지루해졌어요. I am. 자, boring이냐 bored냐. 지안이 여기서는 왜 bored야?
티비 쇼에 티비 쇼.
어?
예.
뭐랑 비교해야 돼 지금?
그 주어.
주어랑 비교해야지.
네.
주어가 얘가 다른 사람을 지루하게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지루함을 느끼는 거죠. 네, 느끼는 거는 당한다고. 네, 당하는 것처럼 그 느낌을 당한다. ed를 쓰는 거다고요. 자, 문제 나오면 헷갈릴 거야. 잘해. A번 밑에 해보세요. 일 번, 이 번. 자, 하나는 ing, 하나는 ed예요. 해보라고. 네. 네, 얘들아 일 번, 이 번 같이 해봅시다. 자, 지안이 일 번 music show, 아, magic show, 마술쇼가 뭐 들어가야 돼?
Surprising.
그치. 그 마, magic show가 사람들을 놀래키는 거죠. Surprising. 두 번째 거는 지수가? 지수가?
Surprise.
네, was surprised. 놀랐습니다. 잘했습니다. 이 번 주, 주은이. Basketball game is 옳지, exciting.
Exciting.
그리고 사람들은 옳지, excited.
Exciting.
네, 넘겨서 뒷장 한번 해보세요. 네, 일단 A번에 육 번까지 하고 맞출게요.
네, 해봅시다. 지한이부터 삼 번.
The painting is amazing.
옳지. 그 그림은 네, 사람들 놀래켰어요. Amazing 쓸 줄 알지?
네.
네, e 빼고 ing. 그리고 민호는 amazed, 놀랐어요.
Amazed.
사 번까지. Everyone was
Shocked.
shocked가 아니고 shocked.
아, 네, shock.
네, shocked. 네, 아, 모든 사람은 충격을 받았고요. 뉴스는 news was shocking 했죠.
Shocking.
오케이, 잘하네. 준이 오 번. Students are
Bored.
옳지. 학생들은 지루함을 느꼈고요. Class is very boring.
Boring.
지루하게 했고요. 육 번. Pizza is
Disappointed.
옳지. 실망스럽게 한 거지, 피자가. 네. Disappointing.
Dis disappointed.
네, kids are 옳지. Disappointed. 네, 오케이. 잘하네. 네, 밑에까지 하고 마무리합시다. 바로바로 해줄게요, 얘들아. B번의 일 번 같은 경우는 얘들아 감탄문이거든요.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면 네, 어찌나 주어가 형용사한 명사이던지 이거거든요. 자, 이것은 그러면 어찌나 지루한 book이던지 뭐야?
Bored. Bored. Boring.
자, boring이다 손. bored다 손. boring이지. 왜?
에?
이것이 어찌나 지루한, 야, 책이 지루함을 느끼냐?
아,
책은 지루하게 하는 거죠. boring이 지금 book을 수식해주고 있잖아. 수식을 당하는 애랑 비교를 해보라고요. 책이 지루함을 느끼는 거면 bored고 지루하게 하는 거죠. 읽는 사람을.
네.
그치? Boring book. 이 번. 지안이. I gave some water to the 자, 어떤 나 나는 물을 줬지.
네.
누구에게?
Tired.
지친 하, 선생 아 지친 선수들에게.
Tired.
옳지. 이번에는 네. 자, 플레이어가 수식을 받으니까 운동선수 입장에서 본인들이 지침을 느끼는 거죠. Tired. 삼 번 주은이 Matthew was 수학 수업에
콘.
매튜 사람 이름이에요.
콘.
Confuse가 얘들아 무슨 원래 무슨 뜻이냐면 써봐. 원래 동사원형이 뭐냐면 혼동하게 하다, 혼란스럽게 하다. 그러면 매튜는 지금 학생인데 수학 수업을 듣고 혼란스럽게 한 게 아니고 혼란스러움을 느낀 거죠.
그쵸? 네, confused. 다음에 사 번 지안이. Teenagers, 십 대예요, 십 대. 십 대들은 aren't usually, 보통은 뭐를 안 해요? pub, 아, 일단 오른쪽에 politic 정치거든. 정치라고 써봐. 네, 보통은 십 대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다. 이거 쓸 거예요. 뭐 들어가야 돼?
Interested.
옳지. 네, be interested in 이었죠. 그래서 네, 십 대 입장, 주어랑 비교했을 때 십 대 입장에서는 관심을 갖는 거, 당하는 거죠. 네, 빨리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해보자. 주은이 오 번 people were.
어, people were.
자, 뒤에 봐봐. Because of 뭐 때문에? Movie sad ending. 영화의 슬픈 결말 때문에 사람들은
Moved.
감동을 받았겠지. 네, moved. 오케이. 육 번은요. We watched. 우리는 봤어. 뭐를? 흥미로운 다큐멘터리를 about alien, 외계인에 대한. 뭐예요? Inter?
Rested.
어? 자, 이, 흥미로운이 뭘 꾸며줘야 돼? 다큐멘터리로 꾸며줘야 되잖아.
네.
네, 다큐멘터리랑 비교해야지. 흥미를 다큐가 주는 거야, 느끼는 거야?
주는.
네, 흥미를 주는 거죠. interesting이 돼야지. 칠 번. <clears throat> 네, 지안이 he was, 그는 with himself, 그 자신에게 for losing the race.
어,
자, 경주에서 진 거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화가 났다.
Annoyed.
옳지. 본인이 본인한테 화가 난 거고 일단 주어랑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짜증을 느끼는 거죠. 팔 번 They looked 어떻게 보였어요? 놀라 보였어요. When the result came out. 자, 결과가 나왔을 때, 결과가 알려졌을 때 그들은 놀란 것처럼 보였다.
Surprising.
올, 에?
네?
Surprising? 여기선 누구랑 비교해야 돼?
그,
주어랑 비교해야지, 주어.
네.
그들이 남들을 놀래켜?
아, 아니요.
본인들이 놀라는 거죠.
놀란.
그러면 뭐예요?
Surprise.
네. 얘들아, 할 수 있어?
네.
네. 야, 이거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고. 자, 얘들아, 백이십삼 페이지랑 백이십사 페이지 워크북으로 해보세요.
네.
네. 네, 여기까지. 아, 너네 시험 보고 가야 되지? 네, 시험 밖에 있으니까. 네, 시험.